세상에서 제일 큰 실험실에 왔습니다. 스위스랑 프랑스 국경에 걸쳐있는 세른이란 연구시설인데 여기 지하에 무려 길이가 27km나 되는 거대 실험기계 LHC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모자라서 이거보다 서너 배는 더 큰 기계를 새로 만들고 싶어 한다는데요. 도대체 왜? 궁금해서 제가 직접 가봤습니다.
Hello. Good to see you.
LHC는 입자들의 고속도로 같은 거예요. 원자핵처럼 엄청 작은 입자들을 엄청 빨리 가속시켜서 둘을 충돌시키는 일종의 충돌 실험용 고속도로죠. 근데 이걸 충돌시켜서 뭐하나? 궁금했더니 직접 현장을 보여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입자들이 충돌하는 곳은 LHC 중에서도 이 네 곳. 그 중에 우리는 여기에 가기로 했어요.
We went down now 90 meters, 92 meter,
How many floors is it similar to?
43 floors, something like this. Yeah.
Wow.
CMS.
엄청
20 meters.
20 meters?
이만큼이 제 키의 14배쯤 된대요.
This is one wheel, and then the next one is here. So, and this we can open.
열었을 때 모습이 아주 웅장하죠?
It's actually LHC tunnel is just the entrance in this LHC tunnel.
Ah, LHC is it in there?
Yes. It's inside there, yes.
LHC 안에는 파이프 두 개가 있는데요. 이 파이프 속을 좁쌀보다 1조에서 10조 배쯤 작은 입자가 엄청 빨리 빛의 속도에 가깝게 움직여요. 어떨 땐 원자핵을, 어떨 땐 원자핵 안에 있는 양성자만 뽑아서 각 파이프에서 서로 반대 방향으로 가속시키죠. 두 파이프는 이 검출기들에서 만나도록 만들었어요. 반대로 움직이던 두 입자가 검출기에서 꽝 충돌하는 거죠.
It's colliding right in the center.
The center of the...
In here, in the center of CMS.
Ah, I see.
입자가 충돌하면 파편이 검출기 전체에 퍼지는데요. 검출기 각 부분이 서로 다른 입자를 찾아내요. 만약에 파편 안에 전자가 있었다면 이 부분이 찾아내는 식으로요. 덕분에 물리학자들은 좁쌀보다 10경배나 작은 잽토 단위 세계를 관찰할 수 있죠. 극단적으로 작은 세계를 관찰해야 해서 극단적으로 큰 현미경이 필요한 거죠. 세른에서 일어나는 일을 두고 빅뱅을 만든다 라고도 하더라고요. 빅뱅이라면 우주를 탄생시킨 이런 거?
그 실험을 직접 하고 계신 분이 있다고 해서 제가 물어봤어요.
I did heard you are making the Big Bang.
Recreate a situation that is very similar to the Big Bang. So we call it sometimes the Little Bang.
You are making Little Bang.
Little Bang, exactly.
<laughs> Actually, I was worried about <laughs> what if they create universe. <laughs>
The amount of matter that we collide is too small to make a completely new universe. So the amount of matter in the Big Bang was all the material of the whole universe.
일단은 안심이네요. 빅뱅이 일어나고 1초가 채 안 됐을 때 우주는 쿼크 글루온 플라즈마라는 거대한 스프 상태로 있었대요. 어떤 원자도 없고 쿼크랑 글루온이란 입자가 자유롭게 흘러다녔죠. 납 원자핵 두 개를 아주 세게 충돌시키면 이 상태를 작게나마 볼 수 있대요. 이 little bang으로 빅뱅을 연구한다는 거죠. 납 원자핵보다 10배쯤 작은 양성자, 이걸 충돌시키는 실험도 있는데 이건 더 굉장해요. 이걸로 별명이 무려 신의 입자인 힉스 입자를 발견했었죠. 발견하고 다음 해에 노벨 물리학상의 주인공이 될 정도로 엄청난 사건이었어서 저도 이렇게 신났어요. 여긴 힉스 입자를 발견했다고 처음 발표한 곳이었는데요. 이분이 피터 힉스, 힉스 입자가 있을 거다라고 예측한 물리학자 중에 한 명이에요. 이게 뭐 얼마나 대단한 발견이길래 그러냐? 가격으로 따지면 6조 원쯤 돼요. 6조 원을 들여서 만든 이 장치의 핵심 목표였거든요. 그럼 왜 이렇게 비싼 돈을 주고 찾고 싶어 했냐? 물리학자들은 온 우주의 현상을 딱 두 개 이론으로 설명하거든요. 하나가 이 똑똑한 사람이 만든 상대성 이론이에요. 중력을 설명하죠. 나머지 하나는 표준 모형이라는 건데 이 네 줄짜리 공식으로 중력을 뺀 나머지를 전부 설명해요. 상대성 이론은 실제와 맞다고 검증이 끝났지만 표준 모형은 마지막 퍼즐이 남아있었어요. 바로 입자 하나죠. 어떤 힘으로도 쪼갤 수 없어서 물질의 근본이 되는 입자를 기본 입자라고 하는데요. 표준 모형은 온 세상이 이런 기본 입자 17개로만 이루어져 있다고 말해요. 이 중에 전자를 포함한 16개 기본 입자는 1980년대까지 전부 발견이 됐지만 딱 하나, 힉스 입자만 계속 못 찾고 있었죠.
We have observed a new boson.
그러니까 2012년에 힉스 입자가 발견됐을 때 이렇게 신이 났던 거예요. 온 우주를 설명하는 이론이 드디어 검증됐으니까.
그 힉스 입자를 발견한 데가 바로 CMS 중에서도 이 부분인데 이걸 직접 만든 분이 있다고 해서 찾아갔어요.
제가 발견한 거죠, 한마디로. 제가 힉스 입자를 발견한 겁니다.
이분이 석사과정 때 이 RPC라는 걸 대학원생 서너 명이서 같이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20년 전, 20년 전 아니죠? 몇 년 전이죠? 30년 전인가?
20년.
아,
아, 죄송합니다.
지금 약간 맞을 뻔.
깜짝 놀라가지고. 2009년도에 그게 장착이 됐고, 그 힉스 입자를 발견하게 한 중요한 역할을 한 검출기가 바로 이 RPC라는 검출기예요.
왜 이게 힉스 입자 발견에 중요한 역할을 했던 거예요?
힉스 입자가 나와서 바로 다른 입자로 붕괴를 해버려요. 맨 마지막에 남는 입자가 바로 뮤온 입자들이거든요.
뮤온은 17개 기본 입자 중에 하나예요. 힉스 입자는 생기자마자 에너지를 내놓고 결국 뮤온 입자 4개가 되어버리죠.
만드셨던 거기에 힉스 입자가 만들어낸 뮤온이 지나간 거네요.
예. 그렇죠. 제가 발견한 거죠, 한마디로. 제가 힉스 입자를 발견한 겁니다.
맞죠, 맞죠.
예, 제가 발견했어요.
<laughs> 근데 제가 여기서 만나고 있는 과학자들은 우리가 아직도 모르는 게 너무 많대요.
그래서 이분들도 새 검출기를 계속 만들고 계시더라고요. 게다가 이걸 더 발전시켜서 나중에는
이 27km짜리 LHC보다 한 서너 배 큰 가속기를 만들려고 한다는 거예요.
바로 둘레가 91km나 되는 FCC라는 가속기죠. 3, 4년 안에 건설 허가를 받는 게 목표라고 하더라고요.
Why do you need that huge corridor?
이분은 세른 이론 물리학자들의 대표세요.
We understand the world of particle physics quite well. The present description is very satisfactory. Nevertheless, there are deeper questions. Why? Why does it work that way? The Higgs boson seems the element that creates the problem.
들어보니까 질량이 문제래요. 힉스 입자의 질량을 LHC에서 측정하긴 했지만 왜 하필 그 값인지는 표준 모형으로 이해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다른 기본 입자들의 질량도 이해를 못하고요. 저는 이걸 왜 알아야 돼? 싶은데 물리학자들은 꽤 진지해요. 그걸 설명하려고 우리가 못 보는 다른 차원이 숨어 있다든가 우리가 몰랐던 엄청난 입자가 숨어 있다든가 하는 SF 영화에서나 보던 이론들이 나왔죠.
Newton proposed a fantastic theory of gravity. Should physicists declare, okay, this is the theory of gravity and we should stop research? No, then Einstein came. We are taking the same path that Einstein took with gravity.
이해는 되지만 그래도 이 FCC 건설비가 20조나 되는데? 라는 생각도 들었는데요.
If you discover that, then what will it change?
Can impact.
Yeah.
Certainly, the discovery of the Higgs boson has changed the world of physics, but I don't think has changed the world of the everyday life. Nevertheless, the research that has led to the discovery of the Higgs boson has changed life. The World Wide Web was invented at CERN.
여러분이 쓰고 있는 바로 이거, 월드와이드 웹을 세른에 있던 이 물리학자가 만들었어요.
Lots and lots of information systems on different computers, on different networks, all incompatible.
실험 결과를 전 세계 과학자들이랑 편하게 공유하려고 만든 건데 나중에 전 세계에 무료로 풀었죠.
If you continue to research how to improve a candle, you're never gonna discover the light bulb, right? In order, there is really a break of knowledge, and that's what pure science is providing.
아이, 설득됐다. 아이,
Oh, will you sign the check <laughs> for the FCC?
전 물리학과 출신이라 그런지 이렇게 거대한 걸 왜 짓는지 결국 설득되고 말았는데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